오늘은 놓치면 후회할 꿀팁, 바로 고지서에 숨겨진 환급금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살면서 각종 고지서를 받게 되잖아요. 전기세, 수도세, 세금 고지서 등등. 그런데 놀랍게도 이 고지서들에 숨겨진 돈, 즉 환급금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여기서 잠깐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지금부터 두 눈 크게 뜨고 집중해주세요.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은 고효율 가전제품 환급입니다. 냉장고, 세탁기, 에어컨처럼 에너지 효율이 높은 가전제품을 새로 구입했을 때 정부나 지자체에서 환급금을 지원해주는 제도인데요. 중앙정부뿐만 아니라 서울, 부산, 대구, 광주 등 각 지역에서도 에너지 효율화 지원 사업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. 전기요금 복지 할인 대상이거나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높은 제품을 구매했다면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두 번째는 지방세 환급입니다. 자동차세 연납하고 차를 팔았거나 취득세 감면을 제대로 못 받았거나 고지서가 이중으로 발행되는 등의 이유로 지방세를 더 냈을 경우 당연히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자동차세, 취득세는 물론 종합소득세, 등록면허세, 주민세까지 위택스나 홈택스에서 간편하게 조회할 수 있으니 잊지 말고 확인해보세요. 세 번째, 종합소득세 환급입니다. 프리랜서, 개인사업자, 유튜버, 강사분들 주목. 소득공제, 세액공제, 필요경비 등을 꼼꼼하게 챙겼는데도 이미 낸 세금이 더 많다면 당연히 환급받아야죠. 국세청 홈택스나 손택스 앱 정부24에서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미수령 국세 환급입니다. 환급 대상인데도 계좌 정보가 누락됐거나 통지서를 못 받았거나 정보가 잘못돼서 못 받은 돈이 있을 수 있어요. 홈택스에서 국세 환급금 찾기 메뉴를 통해 잊혀진 돈을 찾아보세요. 마지막으로 건강보험료 환급입니다. 건강보험료나 노인장기요양보험료를 과오납했을 경우에도 환급이 가능한데요. 특히 전년도에 비해 소득이 줄어든 직장가입자라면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앱에서 꼭 확인해보세요. 자동 환급이 아니라 신청해야 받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. 환급금 조회 및 신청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. 국세는 홈택스, 지방세는 위택스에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고요. 건강보험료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확인하면 됩니다. 1599-3900번으로 전화하거나 카카오톡 채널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으니 참고하세요. 하지만 환급받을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환급 신청 기한은 보통 5년 이내이고요. 본인 명의 계좌로만 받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. 그리고 필요한 서류는 환급 종류에 따라 다르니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여러 사업에서 중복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지 꼼꼼하게 따져봐야 하고요. 주민등록번호나 주소 같은 개인정보도 정확하게 입력해야 합니다. 국세청에서는 원클릭 환급신고 서비스를 통해 최대 5년치 환급 금액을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답니다. 수수료 걱정 없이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 꼭 활용해보세요. 또 네이버를 이용해서 정부 지원금이나 환급금을 확인하고 신청하는 방법도 있으니 참고하시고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고지서에 숨겨진 환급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이제부터 고지서를 그냥 버리지 마시고 꼼꼼하게 확인해서 숨겨진 돈을 꼭 찾아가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